안녕하세요. 코모코한의원 원장 문상우입니다. 오늘은 제가 진료하고 있는 하지불안증후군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하지불안증후군은 비교적 흔한 질환으로서 우리나라 전체 인구의 7.5% 정도가 겪고 있는 질환입니다. 다리에 움직이고 싶은 충동과 함께 불편한 증상이 동반되며 이런 증상은 쉴 때 혹은 가만히 있을 때 악화됩니다. 그러다 움직이면 어느 정도 호전되며 특히 야간에 악화되는 것을 특징으로 하는 감각, 운동, 신경 장애 질환입니다. 하지불안 증후군의 진단 기준은 다음 네 가지 기준을 모두 만족해야 합니다. 첫 번째, 다리를 움직이고 싶은 충동이 있다. 대개 다리에 불편하거나 불쾌한 느낌이 동반된다. 두 번째, 움직이고 싶은 충동이나 불쾌한 느낌이 쉬거나 누워있거나 앉아있을 때처럼 움직이지 않을 때 시작되거나 더 악화된다. 세 번째, 움직이고 싶은 충동이나 불쾌한 느낌은 걷거나 뻗거나 할 때처럼 움직이는 동안 부분적으로 혹은 전체적으로 완화된다. 네 번째, 움직이고 싶은 충동이나 불쾌한 느낌은 낮 시간보다 저녁이나 밤에 더 나빠지거나 혹은 저녁이나 밤에만 발생한다. 하지불안 증후군의 원인은 양방에서는 철분대사와 도파민 시스템의 문제라고 보고 있습니다. 한의원에서는 하지불안 증후군을 치료하는 방법을 크게 두 가지로 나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탕약입니다. 한의학에서는 간주근이라고 했습니다. 간이 근육을 주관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간은 혈을 저장한다고 해서 간장혈이라고도 했습니다. 간이 이상이 있다면 혈액순환에도 문제가 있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간이 근육을 주관하니 간의 기운을 풀어주고 혈을 보충해주면서 근육의 이완을 도와주는 약재들을 쓰게 되면 좋아집니다. 코모코 한의원에서는 작약, 갈근, 감초 등이 들어간 탕약을 씁니다. 진정작용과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약재들입니다. 하지불안 증후군으로 인해 불면이 심해진 분들은 1대1 개별 문진을 통해 산조인, 백자인 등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약재들도 추가로 들어가게 됩니다. 정리를 하자면 혈액순환을 도와주어 하지불안 증후군을 치료하는 처방입니다. 두 번째 치료는 약침과 침치료입니다. 침치료는 하지의 혈자리들을 선택해서 자극을 주게 됩니다. 약침은 근이완에 도움을 주는 작약감초 약침을 사용합니다. 보통은 일주일에 2번 정도 내원하셔서 침치료와 약침치료를 받으시면 됩니다.
한약치료와 침치료의 효과는 7대3으로 한약 복용이 더욱 중요합니다. 코모코 한의원에서는 혈액순환과 신체 전반적인 기운을 개선하는 방향으로 치료를 진행합니다. 특히 스트레스에 취약한 간이 지속적으로 부담을 느낀다면 신장의 기능도 떨어져 증상을 더욱 악화시킬 수 있기에 탕약, 침, 척추교정 등 환자 상황에 맞는 처방을 통해 신장 기능을 바르게 돌리고 몸의 혈액과 원활한 기혈순환에 집중하면서 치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밤에 찾아오는 불청객 하지불안증후군, 삶의 질까지 떨어뜨립니다. 그 하지불안증후군을 코모코 한의원과 함께 치료해 보시길 바랍니다.